코니 얘는 언제 오는 거야? 여기서 보기로 했는데.
랄랄랄라.
어?
가자 테리.
어, 코니! 왜 이렇게 늦게 와?
어? 항상 나 이거 보여?
어?
우리 멍멍이?
얘 뭐야?
우리 멍멍이가 이 이름이 테리인데 어, 옆집 할아버지한테서 이게 나한테 맡겨주셔가지고 내가 잠깐 지금 하고 있어.
응. 음, 귀엽다.
어, 키우고 있어 지금. 안 귀여운데.
안녕. 응, 귀여운데?
얘 귀여운 말 싫어해.
아, 진짜? 어, 잘생겼다.
어, 얘는 어 맞아, 잘생겼다 야 얘가. 어 좋아하잖아 이거.
아, 뭐야, 약간, 어, 어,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뭐 하는 거야?
이거 봐봐. 이거 봐, 좋아하잖아.
아, 맞다! 나 오늘 엄마가 총각김치 해놨다 하셨는데?
총각김치?
어, 그거 쉬면 맛없어.
근데 너 어, 근데 너 엄마
있어?
<laughs>
어쨌든, 나 그거 좀 빨리 먹고 올게.
어, 어 알아 알았어.
어, 총각김치 맛있겠다. 아, 어디다 두셨다 했지? 냉장고라 했나? 냉장고 없는데? 내 방에 있나? 뭐야? 뭔 소리야? 엄마? 아무도 없는데? 어? 뭐야? 여기서 나는 건가? 어? 뭐야? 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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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일단 코니 불러봐야겠다. 뭔 소리야?
랄랄랄라.
야!
어?
너 왜 우리 집에 왔어?
음, 어? 아니 그냥 맛있는 냄새 나가지고. 에.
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? 야, 어쨌든, 야, 일로 와봐. 야, 문 왜 열어놨어? 일로 와봐, 빨리, 빨리, 빨리. 이거 봐.
응? 어? 뭐야 이 괴물이다!
이 코딱지 같은 애 뭐야? 아, 아니, 괴물 아니야. 이거 괴물 같, 아니, 괴물 같아 보이진 않아.
<laughs> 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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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
네 얼굴 더 괴물 같아 보여.
예.
빨리 와봐.
어, 내가 아까 냉장고에서 맛있는 냄새 맡은 게 이거였거든? 사탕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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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
어, 뭐야? 어, 입 벌린다.
야, 이거 달라는 건가? 아, 야, 주지 말아봐. 기다려봐. 갑자기 사탕 먹고 나서 돌변해서 우리 죽이는 거 아니야? 어? 어, 먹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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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?
어?
뭐야? 장미를 줬는데?
꽃을 줘. 우와, 우와, 오, 열면? 오, 오, 오.
야, 야. 아유, 농락하지 마. 야, 우리가 먹힐 수도 있어.
어?
왜 그래? 야, 야,
<laughs>
야, 한 번 더 줘봐. 배고픈 거 같은데?
어, 알았어.
입 벌리는 거.
아, 줄까? 아, 안 줄 건데. 어, 줄까? 아, 안 줄 건데.
야.
어, 줄까? 안 줄 건데? 어, 줄까? 안 줄 건데?
<laughs> 아, 뭐해. 빨리 줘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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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?
이, 얘 여기서 온 거 같은데? 이거 봐봐.
요게 뭐지?
몰라, 나도. 아, 이거.
에 너 너가 한번 들어가 봐.
아, 뭘 들어가 봐야. 이거 들어갈 수도 없어. 아, 저번부터 있었거든, 이게?
그래?
근데 지금 보면은 약간 우주 같지 않아?
어. 어 그런가?
그리고 얘 약간 외계인 같고.
모르겠어. 어.
어쨌든 사탕 빨리 줘봐. 얘 배고픈 것 같아. 야! 빨리 사탕 줘.
어 아 어.
어, 맛있게 먹는다.
어. 어.
어?
어? 또 똥?
똥 줬는데?
자, 하나 더 먹어봐.
어, 사탕 몇 개 있어?
나 다 줬어. 아 그러면은 내가 어 어 케이크 줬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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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!
잠깐만, 그럼 내가 집에 가서 더 가져와 볼게.
사탕?
어.
알았어. 사탕 말고 딴 것도 가져와봐.
딴 거? 알았어. 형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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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상.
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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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왔어 나와 나왔어 나왔어.
왜?
아.
아, 그 너무 귀엽지 않아, 얘?
나왔어 나왔어. 어 그런가? 어 벌써 입 벌리네. 야, 이거 이것도 한번 먹어봐.
그게 뭐야?
상한 고기.
응? 안 먹는데?
아 뭐야, 상한 고기 안 먹는구나.
응.
예, 이거 하나 먹어봐. 자 먹어. 자 먹어봐. 자 먹어.
아, 아이, 그, 막 너무 많이 주지 마.
먹어 먹어.
야, 야.
먹어봐. 어 어 어어어어어 어어어 어
야, 야, 왜 이렇게 많이 줘?
어 어 어 계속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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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줘. 야, 그만 줘. 야, 왜, 야, 몇 개 가져온 거야?
어어어 어.
야, 그만 줘. 어.
냠.
야, 이씨.